대신 정책 결정자들 꿀 빨던 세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년 연장을 한다고 했을 때는 젊은 세대의 일자리를 갉아먹는 게 될 것인데 원래 개혁보다 혁명이 쉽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 이 제도로 가면요, 내가 1을 내고 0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미래에 대한 절망으로 다가옵니다. 표 깎이는 얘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최소한의 양심이죠, 제가 봤을 때는. 단 하나, 대한민국의 지속 가능성을 위해 가지고 이런 것들 용기 있게 언급하겠다. 인구 감소, 저성장의 늪을 감내할 것인가에 대해서 사회적 논의해야 됩니다. 강제되는 논의.
그러니까 EBN 초대석입니다. 오늘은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 모시고 국민연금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의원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올해 초에 국민연금이 이제 18년 만에 바뀌었어요.
예, 아닙니다. 그렇죠.
바뀌었는데 보험료율은 오르고 수급 개시 연령은 조금 늦어지고 소득 대체율은 45%로 이제 상향 조정해서 고정하는 형식으로 그렇게 지금 바꿨습니다. 근데 이걸 뭐 언론이나 이런 데서는 더 내고 더 받는 구조다 이런 식으로 설명해가지고 사실 실체하고는 약간 혼동되게 지금 보도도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국민연금 제도 현황부터 한번 보고자 합니다. 일단 지금 현재 3월 통과된 연금법 그 개정안에 대한 설명 좀 해주시죠.
우리가 그 소득 대체율이라는 용어가 나옵니다. 이게 결국 평균 소득 월액 기준으로 해가지고 내가 연금으로 얼마를 받느냐를 보게 되는 것인데, 이번에 사실 개혁이라고 저는 이름 붙이기 어렵고 모수조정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이 대체율을 40%에서 43%까지 올리는 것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된 것이죠.
네.
근데 43%가 됐다는 의미, 사실 0.5%씩 꾸준히 올리겠다고 하는 건데요. 이건 받는 금액이 늘어났다는 걸 의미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미 연금 수급을 개시한 분들에게는 상당한 도움이 되는 제도일 테고요.
네.
하지만 또 이제 우리 봐야 되는 것이 9%를 지금 13%로 올리는 게 이제 납입액이거든요.
네, 네.
네, 이렇게 되게 되면은 지금 당장 부담해야 되는 젊은 세대 아니면 장년층 같은 경우에는 부담액이 상당히 늘어나게 된다.
네, 네. 네, 네.
9에서 13으로 올라가는 것과 40에서 43으로 올라가는 것, 누가 봐도 9에서 13이 더 가파르지 않습니까? 비율로 따지면은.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더 내고 더 받기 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실질적으로 많이 더 내고 조금 더 받기 정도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시차도 있기 때문에 젊은 세대들 입장에서는 지금 더 내고 나중에 더 받을 수 있으면 좋긴 한데 과연 나중에 우리가 받을 수나 있을까?
네, 네.
이런 반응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지금 이제 사실은 그 고갈되는 타임 스케줄 같은 게 다 나와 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긴 세월 동안 예를 들어서 지금 뭐 27세 정도 되는 청년이 지금 현 시스템대로 낸다 그러면 이렇게 쭉 뭐 40년 이렇게 냈을 때 나중에 충분히 받아질지도 모르겠고 또 고갈 문제가 늘 남아있고 지금 이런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이미 낸 사람들은 수혜를 보게 되는데 이 내는 미래 세대 부담은 굉장히 커지고 이런 구조 아니에요.
예.
그죠?
그러니까 이미 연금 수급을 개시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 내는 거 없이 더 받기만 하는 거죠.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젊은 세대에게는 더 받기는커녕 받을 수나 있나라는 불확실성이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우리 흔히 말하는 미래세대의 현재 연금 납입을 담보로 해가지고 기성세대가 더 많이 받아가는 구조다.
예, 예. 예, 예.
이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네, 네. 그럼 이런 제도가 이제 이게 뭐 몇 번 개혁돼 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지금 현재 제도의 가장 큰 문제점으로 조금 디테일하게 짚어보면은 지금 어떻게 됩니까?
네. 네. 원래 98년도에 저희가 한번 개혁을 했습니다.
예, 예.
예, 그때 이제 납입액이 6에서 9%로 늘어나게 됩니다.
네, 예.
그리고 소득대체율은 무려 70이었습니다. 이게 거기서 60으로 내려오는데 이게 88년도에 국민연금제도라는 걸 도입하면서 속된 말로 유인책을 던졌던 것입니다.
네, 예.
그전에는. 그러니까 최대한 적게 내고 많이 받을 수 있다라고 해서 이 제도에 편입되도록 한 것이고 이걸 유지하기 어려우니까 내는 거는 6에서 9로 올리고 받는 거는 70에서 60으로 줄이고 뭐 이때까지만 해도 국민연금 제도가 국민들에게 와닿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 큰 반발은 없었습니다.
네. 네, 예.
고갈이 될 거라는 우려도 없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나중에 2007년도가 되니까 여기서 한 번 더 소득대체율을 60에서 50으로 낮추게 됩니다.
네, 예.
예, 그래서 소득대체율은 꾸준히 낮아갔던 것이고 이 과정을 거쳐가지고 결국에는 소득대체율이 처음으로 오릅니다.
네, 예.
40에서 43으로 오르고 부담도 9에서 13으로 오르는 이런 상황 오게 된 것이죠.
예, 예. 이게 이제 98년도에 제도가 시행될 때는 처음에 이제 보험료율을 소득액의 3%로 잡아가지고, 예, 88년도에.
예, 88년도에 시작될 때. 예,
이때 그러니까 이제 3% 중에 1.5%를 개인이 내고 기업이 1.5% 내가지고 40년 가입하면 소득 대체율은 70% 이렇게 설계가 됐어요.
예, 예. 그렇죠.
그게 좋은 시스템이에요.
말 그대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인책이고 대한민국의 고도 성장지를 가정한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이 기금이라는 걸 예를 모아가지고 어디다 주식 투자를 하든 아니면 어디다가 산업에 투자를 하든 말 그대로 고수익을 전제로 해가지고 고지급을 하겠다는 거였죠.
음, 음, 음. 뭐 취직은 잘 되고, 뭐 이자율은 높고, 그다음에 투자해도 투자의 수익률은 엄청나게 높은 시대에 사람은 많이 태어나고 다 취직되고 뭐 이런 시스템 속에서 이제 한 건데 지금은 뭐 초저출산, 초고령화, 그리고 초저성장.
예. 엄청나죠. 예. 네. 그렇죠. 특히 건강 상태가 매우 좋아지면서 원래는 이 제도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70살까지 많은 분들이 생존하신다면은 한 5년 정도 그냥 나중에 정말 은퇴하시고 노후를 좀 이걸로 편하게 사시라는 정도의 제도였다가 지금은 인생의 한 거의 한 3분의 1을 이걸로 지탱해야 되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된 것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완전히 제도가 이제 바뀌어야 되는 시점인데 이게 아무래도 정치적인 사안이다 보니까 원래 정치적으로 저희 정치인들이 하는 얘기로는 줬다 뺏는 게 제일 힘들다.
예, 예. 예, 예. 음,
그런데 이 국민들 입장에서는 준다고 했다가 왜 이걸 뺏어가냐.
음,
어느 누구도 건드리지 못했던 거죠.
자, 이제 지금 현재 시스템대로 가도 이 기금 소진 시기가 2056년, 2056년 되면 이제 뭐 고갈돼가 돈이 없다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물론 뭐 세금을 내든지 해가지고 연금을 줘야 되겠지만 약간 개혁하면서 2071년도로 이제 소진 시기가 좀 늦어졌고, 문제는 이게 도저히 지속 가능하지 않고 비현실적인 지금 개혁이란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결국은 뭐 시한폭탄하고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의원께서 이걸 완전히 확 바꾸자 이런 걸 내놨단 말이에요.
저희는 우선 지금의 연금제도를 저희가 구연금이라고 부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는 신연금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지금 납입하는 세대부터는 완전히 새로운 연금제도를 적용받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인데요. 그 골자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는 자동 조절 장치라는 것도 있고요. 연금에서. 왜냐, 연금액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우리가 지금까지 논의한 것처럼 출산율이라든지 아니면 기대 수명이라든지 아니면 이자율이라든지 전반적인 경제 상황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런 우리가 받는 연금 액수라고 하는 것을 경직되게 가져가면은 그 경제 상황에 대처할 수 없으니까 우리가 유연하게 이제 지급할 수 있도록 하자. 이것도 일종의 덜 받을 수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반발이 있을 수 있지만은 이렇게 해야지만이 안정적으로 제도가 유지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까지 보면은 그 모수 조정, 납입액 비율과 소득대체율 비율도 한 번도 지금까지 더 내고 더 받기라는 얘기가 나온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더 내고 덜 받기 정도로 가서 이 간극을 좁혀야 되는데 그런 방향성에 저희는 반대하는 의미에서 아주 지속 가능한 연금이라는 키워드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 가지 대책을 냈었습니다.
굉장히 획기적인 공약이었어요.
네.
대체로 이제 국민들이 이 국민연금이 지속 가능하지 않으니까 조금 더 내자.
네.
뭐 이거는 어느 정도 이제 공감대가 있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아까 이제 모수라고 얘기했는데 그게 이제 수치 조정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보험료율을 뭐 9% 13%, 9%에서 10% 이런 식으로 숫자를 조정하는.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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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런 것은 이제 단기적이고 또 어떻게 보면 뭐 조삼모사식의 어떤 그 숫자적 장난에 불과하다.
예.
이걸 근본적으로 지금 다 바꾸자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신연금을 완전히 재정을 분리해버리자 이랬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게 상당히 지금 파격적인 얘기. 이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면 어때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우리가 그 피라미드형 인구 구조를 원래 가져가다가 이제 역피라미드 아니면 항아리형 인구 구조 이런 얘기 나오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 말인즉슨 지금 구조하에서는 뭐 방만까지는 아니겠습니다만은 아주 경직된 연금 구조를 계속 가져가게 되면은 정말 인구로는 3분의 1밖에 안 되는 그 지금 태어난 젊은 세대가 자신의 3배 되는 이 사람들의 연금을 떠받쳐야 되는 구조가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분들이 또 오래 살고 넣어가지고.
근데 이거는 이 3분의 1 되는 사람들이 뭐 이렇게 월급에서 몇 프로 내가지고 3배나 되는 사람들의 연금을 유지한다. 이거는 안 되는 거거든요.
안 되는 건 솔직하게 안 된다 인정하죠. 지금 이거 아니에요.
안 되는 걸 인정하지 않으면 나중에 가가지고 3분의 1의 인구가 3배나 되는 사람들의 연금을 부담한다.
네.
이 사람들은 월급의 절반을 갖다 넣어도 기성세대 연금을 지탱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일이 발생하기 전에 이것을 예고하고 정치인들이 풀어내기 위해 노력해야 되는데 그런 방법이 뭐냐면은 9연금과 10연금을 분리고 그러면 저희 세대 같은 경우에도 아, 우리가 나중에 받게 될 연금의 상당 부분 기금 고갈액을 지금부터 조금씩 조세로 채워 넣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 놔야 저희 다음 세대, 적어도 지금 이제 뭐 10대거나 아니면 20대인 사람들의 연금에는 지장을 주지 않겠다. 또는 그들이 세금 빼놓고 연금으로만 한 30, 40%의 비용을 부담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을 것이다. 최소한의 양심이죠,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젊은 세대에서 원래 한 20대 중반쯤 되면은 아르바이트든지 아니면 뭐든지 본인의 소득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이 국민연금이라는 것이 부담이라는 것을 느끼기 시작하거든요. 그런데 이분들에게 아, 이게 나중에 지금 13%로 올렸지만은 20%, 30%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미래에 대한 절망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걸 언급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죠.
연금 수령 시기도 사실은 60세에서 63세, 지금 63세거든요, 지금은.
예. 예, 그렇죠.
근데 이게 65세로 올라가게 돼 있고, 또 미래 세대들이 나중에 연금을 이제 수령할 때가 되면 뭐 기금이 모자라고 해가지고 68세 뭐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사실.
그렇죠. 저희가 1969년생이 연금을 받는 시점부터 65세가 적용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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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지금 사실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정년 연장을 할 것이냐, 정년 연장을 한다고 했을 때는 젊은 세대의 일자리를 갉아먹는 게 될 것인데, 근데 어쨌든 이런 사회적 합의를 좀 어떻게 정치인들이 주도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했는데, 뭐 정년 연장을 해도 젊은 세대의 일자리가 줄어들지 않는다, 이런 건 말장난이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예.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그때 강하게 비판을 하고 이렇게 했던 건데 굉장히 복잡한 사회적 합의가 필요합니다.
음,
예를 들어 정년 연장을 한다 했을 때 뭐 65세 이상으로까지 만약 정년이 가게 된다, 아주 과감한 임금 피크제를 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대부분의 가정에서 65세 넘으신 분들이라면 이 자녀를 다 키우고 보통 본인과 배우자 정도가 이제 삶을 영위할 수 있을 정도의 소득이 발생하길 기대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 그분이 예전에 뭐 어떤 회사에서 관리직을 하시면서 뭐 연봉을 뭐 몇천만 원 받았던 1억을 받았던 정말 그 생존비 수준으로, 생계비 수준으로까지 자신의 임금을 낮출 의지가 있는 분들, 할 수 있는 분들이 있어야지만이 이 제도가 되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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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사실 굉장히 정치인들이 입 밖에 내는 걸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개혁신당에서는 꾸준히 이야기하고 있는 게 임금 피크제도 훨씬 더 과감하게 해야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일단 구연금하고 신연금하고 재정을 분리해버리면은 구연금은 어떻게 운영하고 신연금은 어떻게 운영하며 이 재정이 완전히 분리돼가지고 이제 별도로 들어온 연금 계정 자체를 아예 따로 돈을 받고 따로 돈을 모으고 따로 운영한다는 지금 개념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 구연금은 뭐 불을 보듯 적자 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신연금도 또 새로 내는 상당한 금액을 젊은 사람들이 내게 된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것도 운영도 잘해야 되고 또 지금처럼 이제 조금 내고 왕창 많이 받는 이런 구조는 어렵단 말이에요.
<coughs> 네. 네.
이 두 가지를 둘 다 싫어할 수 있어요.
그렇죠.
사실 어떻게 보면은 젊은 사람들은 또 많이 내지만 지금은 두세 배 받을 수 있는 구조인데 그게 바뀌게 되고 또 나이 든 사람들은 잘 안정되게 가고 있는데 분리해버리면 불안해지고.
예, 예. 그렇죠.
예.
국민연금의 불안정성에 대해 가지고 지금 젊은 세대는 뭐 대학 교육도 잘 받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대학에서 기초적인 어떤 경제학 개론만 들었어도 지탱이 안 되는 상황이라는 것을 이성적으로 납득합니다.
예, 예. 예, 예.
젊은 세대에게는 저희가 기대수익비라는 개념으로 접근합니다.
네, 네.
아까 말했듯이 저희가 88년도 연금제도라는 걸 처음 만들었을 때 사람들 유인하기 위해 가지고 굉장히 후하게 돼 있습니다. 내가 낸 것이 1이면은 그거에 3, 4를 받게 돼 있습니다. 1 내고 3, 4 받는 거니까 안 들어올 이유가 없는 거죠.
아, 좋죠. 그건 좋은 시스템이죠. 복지죠, 복지.
그런데 지금 우리가 기대 수익비를 거의 1 수준으로 조정하자고 하는 것은 1에서 우리가 은행 이자 플러스 조금 더 정도의 기대치를 가지고 나중에 연금 받을 수 있다.
예. 일수.
예전 같은 경우는 재산 증식의 수단까지도 될 수 있는 국민연금이 강제저축의 의미로 변환되는 것이고 그 의미의 축소를 젊은 세대가 이제 받아들일 준비가 돼가는 것이죠. 왜냐? 지금 이 제도로 가면요.
내가 1을 내고 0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1을 내고 1 조금 더 받을 수 있는 것만 해도 이것은 강제저축으로서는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이 든 세대 입장에서는 지금 본인들이 수령하는 것이 좀 줄어들 수도 있겠지만은 본인들의 자녀, 손자, 며느리들이 이렇게 가져가야 되는 그 제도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통큰 합의를 해줄 수 있는 그 여지를 찾고 있는 것이고요. 구연금은 당연히 결손이 생기게 됩니다.
계속 돈은 나가는데 뭐 더 들어오는 게 없으니까.
그렇죠. 그런데 이 부분을 그래서 우리가 조세로 어느 정도 메꿀 용기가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예.
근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조세라는 것은 사회 전반에서 거쳐 들어옵니다. 뭐 재산세도 있을 것이고 개인 소득세도 있을 것이고 상속세도 있을 것이고 법인세도 있을 것이고 재원을 다양화해가지고 여기서 우리가 사회적으로 보통 워킹 클래스라고 하는 그 일하는 사람들이 모두 다 부담할 수 있도록 아니면 자산을 가진 사람들이 나눠서 부담할 수 있도록 해가지고 이 위기를 넘겨내자라고 하는 것이 저희의 그런 구연금, 신연금 분리 방안이죠.
자, 근데 구연금 그 제도에 보면은 자동 조절 장치 조기 시행, 국고의 조기 투입, 과지급 제도 개선 뭐 이런 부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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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거 조금 뭐 설명이 이미 약간 됐지만 조금 더 설명 부탁드립니다.
그 자동조절 장치라는 것은 아까 말했듯이 구연금은 결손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 조세로 저희가 추가로 메꿔야 될 부분도 있는 거고 한편으로는 지급액을 줄여야 되는 부분이 있을 것이다. 근데 이게 줄이는 것을 뭐 사람마다 해가지고 당신은 줄이고 이 사람 이게 아니라 어느 정도 기준을 세워서 국가적 경제 상황 아니면 출산율 또는 여러 가지 지표에 따라 가지고 자동으로 조정되게 하는 방식이다. 그렇게 되면은 누구 한 사람을 또 미워하고 이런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공통으로 부담하자라는 주의가 되는 것이고 상당히 많은 국가들에서 이미 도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처럼 확정 기여형을 채택하는 나라가 적긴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제도의 유지를 위해 가지고는 어느 정도 고민이 필요한 지점입니다.
이거는 임의 계속 가입, 이거는 뭡니까? 임의 계속 가입. 이거 돈을 더 직장 뭐 이렇게 경제활동을 계속하는 사람은 국민연금 수급을 수령을 안 하고 계속 국민연금을 더 넣을 수 있게.
그렇죠. 그렇게 하는 게 맞다고 보는 것이고요.
예.
이미 그 강남 지역이나 이런 데 자산가들을 보면은 본인들이 가입이 누락됐던 기간을 이미 납입하는 경우도 이제 생기고 있거든요.
네, 네.
뭐 그런 형태의 제도를 통해 추가 납입이나 이런 것들을 유도하는 것도 구연금 재정에 있어가지고는 굉장히 초기에 그 결손을 메꾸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재정을 구연금, 신연금 분리하고 구연금 제도가 지속 가능하도록 여러 가지 방안을 동원해 가지고 거기는 거기대로 별도 관리하자. 지금 이렇게 이해가.
그리고 거기에 능동적으로 재정까지 투입할 의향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재정을 투입해서 실제 지급이 끊기진 않게 하겠다. 하지만 서로 조정을 해보자. 이런 이야기죠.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확정기여형 제도로 지금 전환하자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신연금은 이 확정기여형 제도를 약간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결국에는 낸 것에 우선 영향을 받긴 하지만은 나중에 이제 소득 대체율이라는 것을 이렇게 저희가 잡아놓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앞으로 이 소득 대체율이라는 것을 유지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내가 낸 것에 대해 가지고 내가 기여한 것에 대해 가지고 비례해 가지고 연금 수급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저는 그 부분에 대한 전환도 우리가 하는 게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공약이 만약에 현실화 된다면 기대 효과에 대해서 뭐 조금 전체적으로 설명은 됐지만 조금 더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봐 주시죠.
저는 우선 세대 간의 불신을 해소하는 게 굉장히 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상황에서 젊은 세대가 특히 뭐 저도 이제 나이 40 됐으니까 저보다 훨씬 젊은 20대나 이런 사람들 얘기해 보면은 60대나 70대 되신 정책 결정자들이 본인들의 젊을 때의 기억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미래 세대의 제도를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흔히 그들이 그래서 비판할 때 쓰는 얘기가 꿀 빨던 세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취업도 잘 되고 거기에 더해가지고 고도 성장기에서 모든 것이 오늘 자고 일어나면은 내일이 더 나은 그런 상황이었던 사람들이 지금 너무 이런 것들을 본인들의 유리하게 설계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를 받고 있는데, 이런 구연금과 신연금의 분리 그리고 제도적 조절장치 등을 도입했을 때는 결국에는 기성세대가 젊은 세대를 위해 가지고 타협을 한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거든요.
네, 네.
저는 그게 세대 간의 느슨해지는 연대나 이런 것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고요. 한편으로는 제도가 지속되게 하기 위해 가지고는 필수 불가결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권에서 그런데 이런 논의를 할 때 인구 구조상 기성세대가 유권자 수가 더 많기 때문에 매번 젊은 세대의 이런 의견들이 누락되는 경우가 있는데 개혁신당에서는 단 하나 대한민국의 지속 가능성을 위해 가지고 이런 것들 용기 있게 언급하겠다. 저희 입장이고 이게 옳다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국민연금이 지금 보니까 1,300조 정도 되더라고요.
네.
여기가 수익률이 6% 정도 후반대예요.
네.
근데 여기도 좀 개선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사실 수익률을 올린다는 것이 저희가 예를 들어 종잣돈이 500만 원인 사람이 있다. 그럼 이 사람이 초심자의 운으로 하루 어디 주식에 넣었다가 바로 상한가 30% 맞고 이렇게 올리는 것이 뭐 가끔 발생하긴 할 겁니다. 근데 1300조 정도의 금액을 운용하면서 어디 뭐 주식시장이나 금융시장에서 갑자기 수익률 올린다는 게 쉬운 건 아닙니다. 그러려면 이제 위험도를 필연적으로 높여야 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 위험도라는 걸 높이게 됐을 때 과연 이게 연금이라는 특성에 맞겠느냐, 이걸 이제 저희가 봐야 되는 것인데, 사실 국민연금이 작년 재작년에도 보면은 국내 주식 같은 경우에 16% 이상 이렇게 나기도 하고 했기 때문에 잘 운용하는데, 이것도 이재명 대통령께서 뭐 연금 수익률 좀 올리면 되는 거 아니냐는 식으로 예전에 보신 적이 있었는데, 월스트리트나 이런 데 가보면 그거 하려고 전부 다 고연봉 받으면서 머리 싸매고 앉아가지고 0.5% 올려볼까 1% 올려볼까 이 고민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항상 저희도 더 수익률이 개선되길 바라는 마음을 가져가겠지만은 굉장히 보수적으로 이제 제도를 설계해야 되는 겁니다. 예, 노력하는 것과 별개로 결과가 예상치에 미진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으로 가야 되는 것이고요. 사실 6% 정도의 수익률이면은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지금. 예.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해외 사례를 제가 대담 들어오기 전에 잠깐 봤더니 미국이나 영국 같은 경우는 크게 이제 세 가지 툴로 지금 이제 연금 제도를 갖고 있는 거예요.
네. 예. 예.
국민연금도 있지만 전체적인 연금 제도를 보면은 일단 사회보장적인 이제 강제연금 제도가 있고 사회보장적 차원의 우리 같은 뭐 기초 연금 비슷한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그렇죠.
그 기초수급자들한테 주는 돈 같은 게 있고, 그다음 기업에서 우리하고 같이 이제 매칭돼 가지고 개인과 기업이 매칭해 가지고 이제 연금 들어가는 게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개인연금들 다양한 그 사적 연금들이 많아가지고 자기 개인이 알아서 자기의 노후 이제를 대비할 수 있는 선택의 어떤 폭 같은 것들이 다양하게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우리도 지금 이제 상당히 생기고는 있는데 지금 여기서 이제 국민연금 제도 플러스 여러 가지 사적 연금 시스템까지 포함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이제 연금 제도를 좀 들여다봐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지금 우리도 연금 제도를 보면요.
네.
기초연금이라는 제도가 지금 도입돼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기초연금이 지금 도입된 이유는 이 88년도에 국민연금 제도가 도입되고 뭐 이제 90년대 들어가면서 활성화되기 전까지 그럼 그 전에 은퇴하신 세대들의 간극을 메꾸기 위해 가지고 기초연금 제도가 도입돼 있는 것이거든요. 지금 이제 저희 아버지 세대 같은 경우에는 국민연금의 영향을 받는 세대다 보니까 그 기초연금의 역할이 조금씩 축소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제도라는 거는 절대 뭐 불변의 제도가 아니라 제도의 도입이나 경제 상황에 맞춰가지고 다층적 연금 구조를 가져가야 된다라는 말이 나오는 것이거든요. 거기다 지금 젊은 세대 같은 경우에는 개인연금적 성격의 이런 것들, 거기다 또 퇴직연금 성격의 것들, 이런 것들이 쌓이게 되면은 굉장히 다층적 구조를 가지게 되고요. 여기에 지금 우리가 연금 제도에서 논의에서 항상 빼놓고 있는 것이 주택연금의 개념입니다. 역모기지라고 우리가 보고 얘기하기도 하고 하는데 사실 대한민국에서는 아무리 노후에 가가지고 내가 생활비가 부족해지더라도 주택을 헐었으면 안 되지라는 인식이 굉장히 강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것을 유지하면서 다른 생계수단을 찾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많은데 사실 이 상속이나 이런 세율의 부담 등을 생각해 봤을 때 그 세대에 쓰고 가는 것이 사실 굉장히 효율적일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주택연금마저도 우리가 제도의 틀에 놓고 한번 고민을 해야 되고 주택연금을 유도할 수 있는 또 그런 세제 혜택이나 이런 것들도 강화해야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툭 터놓고 여기서 예를 들어 강남에서 몇십억짜리 집을 들고 있는 분들이 이것을 굳이 미래 세대에게 상속해가지고 상속세를 내가 집에 거의 반절치를 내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소비를 통해 가지고 여기에 소진하는 것이 더 세제 효율적이거든요. 근데 그런 선택을 잘 하지 않는 것이 지금의 우리의 문화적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해가지고 노후를 안정적으로 보낼 수 있는 그런 연금 체계를 다층적으로 설계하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말씀 듣고 보니까 이제 영국 사례가 생각이 나는데요.
예.
대체로 일반적인 사람들은 공수래 공수거 개념이에요.
네.
사회에 나와서 사회활동하고 또 결혼하고 가정을 이제 이루고 이제 모기지를 통해 가지고 집을 이제 자기 수준에 맞는 이런 데 살다가 아이가 이제 커지고 경제적 상황이 좋아지면 좀 큰 집으로 옮겨가요.
네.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큰 집으로 옮겨가는데 아이들이 커서 이제 또 청년이 되면 나가잖아요.
맞습니다.
그럼 그 집을 작은 데로 역모기지를 해가지고 옮기고 아까 말씀하신 아파트나 부동산에서 나오는 그 집에서 나오는 모기지를 자기 노후 생활 안정화에 이제 쓰고 또 아까 있었던 여러 가지 연금 시스템 통해 가지고 안정적으로 노후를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제 자기가 사망하면 일부 남은 것들은 이제 뭐 자기 자녀들이나 이런 증여가 되거나 상속이 되거나 이렇게 하고 뭐 자체는 삶을 그냥 그렇게 안정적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전반적인 설계 구조 안에 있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예. 네. 그렇죠. 이게 되게 중요한 것이 우리나라는 부동산의 거래세, 뭐 당연히 양도소득세 포함, 취등록세 포함, 그 외에 비용이 너무 높기 때문에 생애 주기형 맞춤 주택이라는 것이 사실 구현하기가 어렵습니다. 저만 해도 제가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는데 주택을 제가 마련할 때 아, 그래도 집을 살 때 나중에 앞으로 3, 40년 동안 살 수 있는 그 단 하나의 주택을 만들려면은 소위 국민주택 평수라고 하는 34평짜리 89제곱미터를 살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런데 사실 지금 제 집에 가보면은 방 3개인데도 방 하나만 씁니다. 예. 근데 이게 또 나중에 가보면은 아이를 키울 땐 나중에 방 3개가 필요할 수도 있겠죠. 근데 또 아이를 또 떠나보내고 내가 또 나중에 배우자랑 사는 게 생긴다 그러면은 그때는 또 집이 또 방 3개가 많아 보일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생애 주기에 맞춰가지고 주택을 갈아타면서 그에 따른 어떤 뭐 연금 소득이라든지 아니면 매매 차익이라든지 이런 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노후를 가져가는 것도 좋은데 거래 비용이 워낙 크다 보니까 지금 뭐 수도권 일대 가보면은 50평짜리 집에 자녀들 출가시키고 두 분이 앉아가지고 그 난방비 많이 나오는데 거기 눌러 앉아 사셔야 되는 그런 강제된 상황도 있고 대신 생활비는 또 다른 경로를 통해서 얻어야 되고 저는 이런 것 자체가 좀 문화가 바뀔 수 있도록 세제 혜택을 다른 방향으로 전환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공론의 장에서 이런 이제 문제에 대한 직설적인 토론이 좀 부족했는데 그 이유는 지금 뭐라고 보십니까?
네. 저는 문화적이라 봅니다. 집 한 채라는 표현을 우리가 쓰지 않습니까? 집 한 채 내가 해가지고 했는데 이걸 헐어가지고 내가 노후 쓰라고? 이런 약간 인식이 좀 있는 것이고 사실 그것의 비용이 대단함에도 불구하고요. 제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제가 경기도에 이제 동탄 신도시의 국회의원을 하고 있다 보니까 동료 국회의원들이랑 밥 먹다가 반 농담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동탄 이신도시는 보면은 골프장 7개가 둘러싸고 있는데 정작 동탄 이신도시에 사는 젊은 세대 같은 경우에는 매일 광역버스 타고 차 운전하고 해가지고 1시간 반씩 걸려가지고 출근하고 퇴근하고 정작 어디 압구정 어디나 청담동 어디 살고 계신 그런 분들은 돈이 있은 자산가 분들은 골프 치려고 동탄으로 출근하신다. 이런 것 자체가 굉장한 미스매치가 지금 발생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네, 예, 예.
저는 부동산 정책에 좀 그 공급 정책에서 전환이 좀 돼야 될 것이다. 우리가 도심지에는 오히려 용적률을 좀 높게 해준다 하더라도 젊은 세대가 직주 근접성이 높은 주택을 가지고 이렇게 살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이고 오히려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레저나 이런 걸 위해 가지고 밖으로 나오실 수 있어야 되는 것인데 우리는 거꾸로 돼 있습니다. 부동산 정책부터 굉장히 잘못됐다 볼 수 있죠.
상당히 이제 중요한 건데 또 어려운 거기도 해요. 사실 그런 정책들을 <laughs> 새로 설계하고 이러는 게.
굉장히 그래서 좀 안타깝습니다, 제가. 예.
말씀 듣고 보니까 우리가 이제 고도성장 시대가 끝나고 새로운 시대로 이제 전환하는데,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새로운 사회 모델이 지금 나와야 된다.
네.
뭐 초저출산, 초고령화, 초저성장 시대란 말이에요. 작년에 보니까 23만 명 태어났어요.
예.
전방에 군인을 50만 명 유지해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게 자, 연금 또는 뭐 주택 문제 이런 그 모든 이 새로운 시대에 대비해 가지고 지속 가능한 새로운 사회 모델을 만들어야 하는데, 연금 개혁은 뭐 그중에 핵심 중에 핵심인데, 근데 이 논의가 이제 부족한 어떤 이유 어떻게 해야 되겠는지. 예, 예.
저는 우리가 흔한 말로 그 원래 개혁보다 혁명이 쉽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왜냐하면 혁명이라는 비상사태 하에서는 많은 제도를 그냥 조정해버리면 되는데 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끝없이 상호간의 토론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이끌어내야 되는 것인데, 글쎄요, 저는 제가 보수적인 정치인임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신당을 차릴 때 개혁신당이라는 이름을 지은 이유 자체가 더 이상 미룰 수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인구 문제만 해도요. 지금 23만 명 태어났으면은 이거 연금만이겠습니까? 많은 제도가 유지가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작년이랑 재작년에 겪으면서 있었던 파동 중에 하나가 의대 증원 5천 명 논란이었습니다. 자, 아까 23만 명 태어났다 하셨잖아요. 그럼 편의상 이분들이 반은 문과 반은 이과라 생각하면요. 나중에 가면 우리가 한 20년쯤 뒤면 한 11만 명 정도씩 문과 이과가 될 겁니다. 원래 이과가 조금 더 많긴 하지만 요즘은. 자, 그러면 11만 명 중 5천 명이면은 우리가 소위 1등급을 4%까지라 얘기하거든요. 1등급보다 의대 인원이 더 많은 겁니다. 이렇게 되면 솔직히 말하면 이 대한민국을 먹여 살릴 이공계 인재 같은 분들은 사실 그 4% 안에서 배출이 안 되는 상황이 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수치적으로 우리가 수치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수치적으로 말이 안 되는 정책들을 다 지금 열거해 놓고 있는 상황 속에서 개개인의 욕망이 결합되기 때문에 힘든 겁니다. 아까 의대 증원 정책 얘기할 때 학부모들 사이에서는 또 일정한 호응이 있었어요. 내 자식이 그럼 의대 가는데 좀 더 편하겠네.
그러니까. 예.
그런데 수치상은 유지가 안 된 제도라는 것이죠. 그랬을 때 사실 정치인들이 용기를 내가지고 여기 대해서 아, 이거 수치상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지금 오히려 반토막을 내야 될 판에 이걸 어떻게 두 배를 만들어 버립니까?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저는 그래서 계속 정치인의 용기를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논의 과정에서는 뭐 여러 가지 나올 수 있겠지만은 표 깎이는 얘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총선 때 창당을 하고 이야기할 때 서울 지하철 요금의 무임승차를 유지하는 것이 가능하지 않아졌다. 이거를 바우처 제도로 전환하자. 지금 그냥 무제한은 무임을 주는 게 아니라 1년에 한 10몇만 원 요 정도를 정해놓고 버스든 지하철이든 무상으로 탈 수 있게 바꾸고 나머지는 뭐 이제 요금을 뭐 반액을 받든지 해가지고 조금씩이라도 받기 시작해야 된다. 이 이야기를 했는데 이거를 사실 상대 정당에서는 이것을 공격하기 위해 가지고 세대별 갈라치기 이렇게 나올 수밖에, 그게 그들에겐 간편하기 때문이거든요. 우리가 어떻게 이 긴 인구 감소, 저성장의 늪을 감내할 것인가에 대해서 사회적 논의해야 됩니다. 강제되는 논의입니다.
알겠습니다. 국민연금 개혁안에 대해서도 세대별 갈라치기다.
네.
공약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주장했어요.
예.
지금 현재 이런 개혁신당 또는 의원 주장대로 할 가능성조차도 아직은 별로 없어 보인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흔히 제3정당이라고 하는 것들의 돌풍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영국도 지금 거기도 마침 이름이 개혁당인데 저희랑 좀 방향은 다르긴 하지만은 뭐 이민 문제나 이런 것들을 건드리고 있는 경우 많죠. 우리나라는 이제 이민 문제가 아직까지 크게 대두되지는 않습니다만은 그 이민 문제에 대해서 젊은 세대가 강력하게 반응하고 그것이 정치 변화의 씨앗이 된 건 뭐냐면은 생존의 문제로 받아들이고 있는 겁니다. 그 안에서 뭐 아주 극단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또 문제를 일으키기도 하지만은 적어도 이 생존 문제에 답을 내놓지 못하면은 젊은 세대는 계속 여기 대해서 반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문제에 있어가지고 25세, 27세 이 사이에 있는 구간에서 굉장히 개혁에 대한 욕구가 커지고 있습니다. 본인들이 월급 명세서를 받아보다 보니까 아, 여기서 내가 받을 수 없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연금을 위해서 내 자기 개발에 투자될 돈이 이만큼 많이 빠져나가고 있구나. 그걸 인지하는 순간 굉장히 강하게 반응한 거거든요. 저는 이거 간과하면 안 되는 움직임이라고 봅니다.
앞으로 그럼 어떻게 하실 겁니까? 이 개혁안 가지고.
저희는 계속 이것을 뭐 온라인상에서도 그렇고 홍보를 하고 하지만은 대한민국의 언론과 미디어 또는 하다못해 뉴미디어라고 하는 것까지 젊은 세대의 미래에 관한 이런 담론보다는 단발성 자극적인 내용들이 도배를 하고 있죠. 저는 그래서 이것에 대해 가지고 저희는 대학가에 뭐 포스터도 붙이고 대학가에 현수막도 걸고 이렇게 하고 있지만은 기성 미디어와 그리고 정치권에서 이것을 아젠다로 끌어올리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보고요. 사실 저희 개혁신당의 힘이 그에 미치지 못해서 약한 것도 있지만은 한편으로는 저변이 넓혀져 가고 있습니다. 저한테 이제 매일 이렇게 메시지 오는 거 보면은 국민연금 때문에 정말 걱정이 너무 많이 됩니다. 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는 그 변화를 계속 꾸준히 지치지 않고 이어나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뭐 지속 가능한 사회 모델을 향한 대안 제시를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